일로 와봐요. 일로, 일로.
왜, 왜, 왜?
여기 걸어다니 들어가지는데?
어, 뭐야?
어?
나와, 나와.
어, 뭐야?
다행이야 진짜.
아 이거 왠지 <laughs> 아이씨, 뭐 하냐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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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니.
문 열리는 거.
<laughs>
그러게 나 실험하고 있는데 왜 와요? <laughs>
야, 이게 맞네, 맞네, 내 말 맞네.
어 어 어 어 어 어.
예?
뭐 뭐 뭐가 뭐가.
그, 야, 야, 케이크 가져봐, 케이크.
어디로 어디로?
네.
케이크 이거 가지고 사후세계 가서 벌레에. 야, 뭔 소리야 이거?
집으로 일단 올라가서
뭔 소린데? 어! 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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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으로 나왔어, 잠깐만. 야, 밖으로 나왔어, 밖으로 나왔어.
뒤 뒤 뒤 뒤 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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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신부 머리 맞네, 이거.
아 빨간 옷 어디
빡빡머리.
그래?
야, 야, 미쳤다.
아 야 여기 아니야.
야, 이거 머리 달고 사, 사, 삽으로 흙- 흙으로 묻어야 돼.
때리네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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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지금 다 묶고 있어.
아 모르겠어.
어.
아 사후세계.
아, 진짜 개 같은 거, 씨발, 진짜로.
아니.
아.